행성은 둥글습니다. 여러분도 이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계실 겁니다. 지구도 둥글고 화성도 둥글고 목성도 둥글죠. 심지어 명왕성조차 둥근 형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중력이라는 힘이 모든 물질을 중심으로 균일하게 끌어당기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우리는 행성은 구형이라는 공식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 왔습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레몬처럼 생긴 행성이 존재한다고 말씀드린다면 어떠실까요? 농담처럼 들리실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엄연한 사실입니다. 지구에서 2000광년 떨어진 우주 공간에 PSR J2322-2650b라는 이름의 행성이 떠 있습니다. 이 행성은 우리가 알고 있던 모든 상식을 뒤집어 놓았는데요. 이 행성의 적도지름은 극지름보다 무려 38%나 더 깁니다. 축구공을 양옆으로 쭉 늘려놓은 것 같은 모양이죠. 완벽한 구형이 아니라 마치 거대한 우주 레몬처럼 생긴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리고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 행성이 만들어진 과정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천문학 지식 전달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주 규모로 펼쳐진 일종의 공포 이야기이며 동시에 우주가 얼마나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지를 보여주는 경이로운 발견의 기록입니다. 이 레몬 모양 행성의 비밀을 이해하시려면 먼저 그 옆에 있는 천체를 아셔야 합니다. 바로 펄서, 정확히는 중성자별입니다. 중성자별은 우주에서 가장 극단적인 천체 중 하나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태양만 한 별의 모든 질량을 서울시 크기로 압축한다면 어떨까요? 그것이 바로 중성자별입니다. 한 스푼 떠내면 10억 톤이 나가는 물질 덩어리죠. 지구 전체 인류를 합친 무게보다 무겁습니다. 단 한 스푼이 말입니다. 이런 괴물 같은 별의 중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물리학의 법칙이 극한으로 치달은 곳이죠. 그리고 PSR J2322-2650b는 바로 이 펄서 주변을 고작 몇 시간 만에 한 바퀴 돕니다. 지구가 태양 주위를 365일에 걸쳐 공전하는 것과는 차원이 완전히 다르죠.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극단적인 중력장 안을 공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답은 조석력이라는 현상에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미 지구에서 조석력을 경험하고 계십니다. 달이 지구의 바닷물을 끌어당겨 밀물과 썰물을 만드는 것이 바로 조석력인데요. 하지만 PSR J2322-2650b가 겪는 조석력은 그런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합니다. 펄서의 엄청난 중력은 이 행성을 문자 그대로 물리적으로 잡아늘립니다.
행성의 펄서 쪽 부분은 강하게 당겨지고 반대편은 상대적으로 덜 당겨지죠. 그 결과 행성 전체가 타원형으로, 아니 레몬 모양으로 변형되는 겁니다. 이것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행성의 형태 자체가 영구적으로 변해버린 거예요. 더욱 기괴한 사실은 이 행성이 조석 고정 상태라는 점입니다. 달이 항상 같은 면만 지구를 향하고 있는 것처럼 PSR J2322-2650b도 항상 같은 면만 펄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쪽은 영원한 낮이고 반대쪽은 영원한 밤이죠. 그리고 그 경계선에서는 상상을 초월하는 극한 기후 현상이 벌어지고 있을 겁니다. 이 행성은 끊임없이 늘어나고 있고 펄서의 방사선에 노출되어 있으며 엄청난 중력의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비유하자면 행성은 끊임없이 비명을 지르고 있는 거죠. 문자 그대로 말입니다. 과학자들이 이 행성의 스펙트럼을 분석했을 때 예상치 못한 발견을 했습니다. 탄소의 흔적이 비정상적으로 많이 검출된 거예요. 탄소 극한의 압력 그리고 엄청난 열. 이 조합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바로 다이아몬드를 만드는 조건 그 자체입니다. 다이아몬드는 탄소 원자가 극한의 압력과 열을 받아 특정한 결정 구조로 재배열될 때 만들어집니다. 지구에서는 지하 깊은 곳의 맨틀에서 수십억 년에 걸쳐 형성되죠. 그런데 PSR J2322-2650b의 환경은 그보다 훨씬 더 극단적입니다. 일부 천체물리학자들은 놀라운 가설을 제시했습니다. 이 행성의 내부 혹은 대기 자체가 거대한 다이아몬드일 수 있다는 거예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펄서의 강력한 방사선이 끊임없이 쏟아지는 하늘 아래 탄소로 가득 찬 대기층에서는 극한의 압력으로 인해 다이아몬드 결정이 형성됩니다. 중력이 너무 강해서 그 다이아몬드 결정들은 눈처럼, 아니 비처럼 지표면으로 떨어지는 거죠. 표면에 도달한 다이아몬드들은 더욱 강력한 압력을 받아 압축되고 층을 이루고 시간이 지나면서 행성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보석 덩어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아직 확인되지 않은 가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물리학 법칙과 이 행성의 환경을 고려하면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예요. 생각해보시면 낭만적이면서도 섬뜩한 광경이죠. 우주 어딘가에 다이아몬드로 만들어진 행성이 떠 있다는 것. 인류가 수천 년간 귀하게 여긴 보석이 행성 하나를 이룰 만큼 쏟아지는 세계. 하지만 그곳에 가시려면 펄서의 치명적인 방사선을 견뎌야 하고 행성을 찢어버릴 듯한 중력을 버텨야 합니다. 아름다움과 공포가 공존하는 곳. 그것이 바로 PSR J2322-2650b입니다.
이제 가장 소름 돋는 이야기를 해드릴 차례입니다. 이 레몬 모양 행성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PSR J2322-2650의 펄서에게는 특별한 별명이 있습니다. 블랙 위도우 펄서라는 이름인데요. 블랙 위도우 거미를 아시나요? 짝짓기 후 암컷이 수컷을 잡아먹는 것으로 악명 높은 거미죠. 천문학자들이 이 펄서에게 그런 이름을 붙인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과학자들의 추정에 따르면 수십억 년 전 이 펄서에게는 동반별이 있었습니다. 서로의 중력에 이끌려 궤도를 도는 쌍성계였던 거죠. 두 별은 우주 공간에서 함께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펄서는 좋은 파트너가 아니었습니다. 펄서가 방출하는 강력한 방사선과 항성풍은 동반별의 외층을 조금씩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벗겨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과일 껍질을 벗기듯이 말이죠. 수백만 년, 수천만 년에 걸쳐 이 끔찍한 과정은 계속되었습니다. 동반별의 가스와 플라즈마가 펄서에게 빨려 들어갔어요. 별은 점점 작아졌고 질량을 잃어갔으며 약해졌습니다. 한때 스스로 빛을 내던 거대한 별이 서서히 죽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결국 남은 것은 별의 핵심부만 남은 잔해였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PSR J2322-2650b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행성은 원래 행성이 아니었습니다. 별이었어요. 스스로 빛나던 거대한 존재였죠. 하지만 동반자였던 펄서에게 천천히 잔혹하게 뜯어먹혀서 이제는 찌그러진 레몬 모양으로 변했습니다. 영원히 같은 면만 보이며 펄서 주변을 몇 시간마다 도는 일종의 우주 좀비가 되어버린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천체 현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주적 규모로 벌어진 식인행위이며 수억 년에 걸쳐 진행된 살해 사건이에요. 그리고 그 증거가 지금도 2,000광년 떨어진 곳에서 펄서 주변을 돌고 있습니다. 한때 별이었던 존재가 이제는 일그러진 행성이 되어 가해자 옆을 영원히 맴돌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비극적인 우주 이야기가 또 있을까요? PSR J2322-2650b를 발견한 것은 2021년 발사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우주 관측 장비인 이 망원경은 가동된 지 불과 몇 년 만에 우리의 우주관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웹 망원경 덕분에 우리는 이미 수백 개의 새로운 외계 행성을 발견했어요. 레몬 모양 행성은 그중 하나일 뿐이죠. 다이아몬드 비가 내리는 행성도 있고 유리 조각이 옆으로 날아가는 행성도 있으며 용암이 흐르는 행성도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세계들이 우주 곳곳에 존재한다는 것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생각해보시면 소름이 돋지 않으세요?
우리가 우주에 대해 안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다는 것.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우리는 태양계 밖에 행성이 있는지조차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수천 개의 외계 행성을 알고 있으며 그중 상당수는 우리의 상식을 완전히 뛰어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앞으로 10년, 20년 후에는 어떨까요? 우리는 또 어떤 우주의 비밀을 마주하게 될까요? 어쩌면 생명체가 사는 행성을 발견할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우리가 전혀 상상하지 못한 형태의 천체를 발견할 수도 있겠죠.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2000광년 떨어진 PSR J2322-2650b에서는 다이아몬드 비가 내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펄서의 푸른 방사선 빛 아래에서 영원히 같은 면만 보이는 행성 위에서 한때 별이었던 이제는 레몬이 되어버린 우주의 비극적인 증인 위에서 말이죠. 우주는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이상하고 아름답고 때로는 무섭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우리가 우주를 계속 탐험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어요. 우주는 여전히 거대한 미지의 영역이며 그 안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할 경이로움이 숨어 있습니다. PSR J2322-2650b는 그것을 증명하는 하나의 사례일 뿐입니다. 우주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